평행선의 성질 대표예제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른쪽 그림에서 각 D의 동위각과 각 E의 엇각을 찾아보라고 하네요. 그죠? 자, 근데 주어진 그림이 우리가 앞서 개념 강의에서 얘기했던 깔끔한 그림이 아니에요. 그죠? 뭔가 좀 여러 가지 선들이 얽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요렇게 복잡하게 좀 얽혀져 있는 이 상관관계에서 우리가 동위각, 엇각을 어떻게 찾는지 선생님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얘네들 선을 구분해야 되니까, 자, 요거는 요렇게 파란 선, 자, 요거는 빨간 선, 요거는 초록색 선 하고 요렇게 좀 색깔을 통하여 구분을 해보죠. 그러면 일단 D의 동위각을 찾으라고 했잖아요. 그럼 D라는 각, 자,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그럼 이 D는 빨간색 선과 파란색 선이 만나서 이루어진 각이에요. 맞나요? 그럼 우리가 얘네들 동위각을 찾으려면 분명히 여기에서 혹은 여기에서 나오게 될 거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재세팅 하냐면요. 그러니까 재위치를 하냐면 빨간색은 동일하게 요렇게, 자, 여기 형광색 선. 자, 빨간색은 동일하게 요렇게 봅니다. 즉, 위아래의 위치로 요렇게 구분할 수 있게끔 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 파란색하고 초록색을요, 요런 동일한 방향으로 가는 선으로 보는 겁니다. 즉, 요런 식으로 좌우의 방향으로 가는 그림처럼 얘네들을 놓는 겁니다. 마치 여기 지금 보이는 요 친구를 풀어가지고 요렇게 다시 좀 약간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집게를 벌린 것처럼, 예, 이렇게 벌렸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때 만들어지는 각을 우리가 바라보기만 하면 돼요. 그럼 D는 분명히 요렇게, 아이고, 오른쪽 위에 위치에 있을 겁니다. 맞나요? 그럼 얘하고 똑같은 위치는 당연히 오른쪽 위, 여기에 여기, 그죠? 그럼 여기 누굽니까? 오케이, 얘네들 요 초록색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좌우로 하고 빨간색을 위아래로 했을 때 오른쪽 위니까 H각이 동위각이다 라고 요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있어요. 얘네들 이번에는 이 위치가 아닌 여기서도 존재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위치에서 보려면 이때는 누구를 위아래로 관통하는 선으로 봐야 되냐? 바로 요 파란색 선을 위아래 상하로 지나는 선으로 요렇게 보셔야 편합니다. 그럼 빨간색 선은 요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초록색 선이 요렇게 될 거라는 거죠.
마치 꼭 이번에는 반대쪽 이쪽을 풀어가지고 얘네들 꼭 집게처럼 이렇게 우리가 빨래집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딱 이렇게 벌렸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 D의 위치는 오른쪽 밑에 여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오른쪽 밑에는 누가 되는 겁니까? 여기가 K가 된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네요. 그죠? 그래서 각 D의 동위각은 각 H와 각 K 이렇게 두 개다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직선이 서로 맞물려 있을 때 그때 동위각 보시는 방법 선생님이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꼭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 이번에는 각 E의 엇각이네요. 자, 요거는 여기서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엇각이라는 건 마주보는 관계에서만 성립을 하니까, 자, E의 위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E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너랑 마주볼 수 있는 위치는 얘네들만 가능합니다. 그죠? 여기는 E와 마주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 어떤 그림을, 자, 요 그림을 가지고 얘기합시다. 여기가 E니까 얘네들 마주보면서 엇갈린 위치 여기 누가 되는 겁니까? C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엇각은 각 C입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L과 M이 평행할 때 그때 이렇게 X, Y, Z 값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얘네들 평행선에서 항상 누구의 크기는 같다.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는 항상 같다. 거기다가 플러스, 이거는 뭐 평행이 아니더라도 항상 같은, 그쵸? 막꼭지각까지. 그래서 평행한 두 선에서는 동위각, 엇각, 막꼭지각은 항상 그 크기가 같다. 요 결론을 꼭 우리가 염두하고 갑시다. 그럼 일단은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각 누굽니까? Z죠, 그죠? 이게 뭐야? 막꼭지각 관계잖아요, 그죠? 그래서 Z는 일단 40도입니다. 얘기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친구가 40도니까 어라라? 봤더니 이 85도하고 엇각관계에 되어지는 각이 X하고 Z의 합이네요. 맞나요? 그죠? 그러면 Z가 40이었으니까 각 X와 40을 합쳐서 얼마구나? 85도였구나. 무슨 관계? 얘네들은 엇각관계, 그죠? 그러므로 우리는 각 X의 크기가 45도라는 거 바로 이렇게 먹고 들어가네요. 그 다음 이번엔 Y를 보겠습니다. 자, Y는 우리가 누구로도 알 수 있냐면 뭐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지만, 자, 우리가 배운 내용 중에 동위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죠. 그럼 너하고 동위각은 누굽니까? 여기죠? 여기 보입니까? 오케이. 그럼 평각 180도에서 40도를 뺀 각 얼마입니까? 140도. 그래서 얘네들 각 y는 그냥 뭐 140도라고 동위각으로서 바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x, y, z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자, 다음 그림에서 평행한 직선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려네요. 자, 두 직선이 평행하기 위해서는요, 동위각과 엇각이 같으면 우리는 평행하다고 얘기를 했다는 걸 앞서 배웠죠. 오케이. 얘네들, 자, 57도, 57도 같은 크기가 보입니다. 근데 봤더니 이 둘은 어떤 관계입니까? 서로 마주보면서 엇각이네요. 그죠? 그럼 결론입니다. P와 Q는 무슨 관계다? 평행관계다. 요렇게 PQ를 우리가 먼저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의심이 되는 게 요 L과 M을 봐야 되겠죠. 그쵸? 자, L과 M을 봤는데 여기가 57도라고 써 있으니까 일단 요거를 얘기할게요. 자, 이 친구가 당연히 요거 123도에 뭡니까? 막꼭지가. 너는 무조건 123도예요. 그죠? 그럼 만약에 이 두 개가 평행한 관계를 이루고 있었다면 이 둘이 무슨 관계? 동측 내각 관계. 그죠? 마주보고 있는 같은 방향. 합이 얼마가 될 거다? 180이 될 거다. 어떻습니까? 57과 123은 더하면 깔끔하게 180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므로 동측 내각의 합이 180이니까 오케이, 너 L과 M도 평행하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들 M과 N 딱 봐도 동위각인데 크기가 달라요. 아웃. 그 다음에 L과 M이 평행하다는 걸 밝혀냈으니 M과 N이 만약에 평행하지 않다면 자연적으로 L도 N하고 평행하지 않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두 쌍만 평행하다는 걸 얘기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4번. 자, L과 M이 평행하답니다. 그때 X 크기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이런 각을 구할 때는요, 여러분 항상 내가 같은 크기의 각이 있다. 즉 동위각과 엇각은 주어진 각으로부터 우리가 얼마든지 크기가 같기 때문에 써줄 수 있다는 걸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가 될 거냐. 일단 첫 번째, 자, 요건 당연히 먹고 가는 겁니다. 몇 도? 50도다 이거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이 지금 50도하고요. 동위각 관계에 있는 게 누구냐? 너다 이거죠. 그죠? 그럼 당연히 여기가 50도. 그럼 봤더니 지금 요 삼각형 이 안에서 여기 크기의 각이, 자, 요 삼각형만 따로 뽑아낼까요? 그럼 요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여기 크기가 50도니까 그러면 당연히 합쳐서 105도. 너는 얼마였구나? 너는 75도였구나. 얘기가 될 겁니다. 자, 여기 요 초록색이 75도다 이거예요. 근데 분명히 이 초록색하고 여기는 막꼭지각. 오케이. 근데 너하고 너는 또 무슨 관계? 동위각 관계. 그러므로 이 크기 세 개는 다 같을 거다. 그러므로 몇 도? 75도 하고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항상 시작은 막꼭지각이나 엇각, 동위각으로부터 출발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5번입니다. L과 M이 평행할 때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지금 이 그림은요, 전형적인 유형의 문제인데 지금 평행선 사이에 꺾여진 직선이 존재할 때 요 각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요, 보조선 하나만 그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자, 이 보조선을 왜 긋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은 분명히 평행선 사이에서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평행선을 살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그 평행선이 누구냐면 이 아이입니다. 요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요 꺾인 각을 절묘하게 딱 지나면서 그리고 직선 LM과 똑같이 평행한 선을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N이라고 하면 지금 이 그림은요, L과 M이 평행하고 또한 N도 평행하게 그려준 선입니다. 자, 요거 그림이 좀 자리가 좁아서요. 선생님이 여기다 좀 확장해서 그림을 마저 그려줄게요. 그러면 요렇게 빨간 선 N까지 지금 요렇게 그림이 세 개의 직선이 다 평행한 거고요. 그리고 요렇게 지금 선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가 몇 도? 156도. 그리고 여기가 몇 도? 60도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자, 이거 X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각을 한번 쭉 써내려가 볼게요. 그럼 당연히 이 156도와 크기가 같은 게 있어요. 누구? 엇각. 여기죠, 그쵸? 그러면 누구입니까? 여기 156도. 오케이. 그 다음 이 60도와 크기가 똑같은데, 아, 당연히 여기 엇각 60도 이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각만 적으면 문제에서 묻는 각은 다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여기 당연히 몇 도일 겁니까? 빨간색 평각 180도에서 156도를 빼면 24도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주어진 X는 여기 요 두 개의 크기를 합친 각이므로 우리는 각 X가 24 더하기 60, 즉 84도 요렇게 깔끔하게 계산하시면 된다 이거죠. 오케이.
그 다음 6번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그림이 또 그려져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도 각각 꺾인 부분에 대해서 평행한 보조선을 그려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림이 작은 관계로 요렇게 좀 그림을 쌤이 확대시켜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보조선을 어떻게 그릴 거냐? 다 요렇게 꺾인 부분에 대해서 각각 평행한 요런 선을 그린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자, 요거 미리 평행한 겁니다. 평행한 관계에 있을 때 살짝 위로 갈게요. 자, 얘네들 선은 이렇게 그려진 거죠? 요렇게, 아이고, 갑자기 삐뚤빼뚤이가 나왔었어요. 자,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랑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때 각 여기가 40도, 그리고 여기가 32도, 그리고 여기가 70도 요렇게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 X를 원하는 겁니다. 자, 출발해보죠. 그럼 일단 크기가 같은 각들, 자, 죄다 한번 찾아주자고요. 분명히 너희들을, 막꼭지각 32도, 그죠? 자, 여기도 평행선 그려놓고 보니까 이제 보이는 거죠. 얘 몇 도? 엇각관계 32도. 그럼 70도에서 요 32도를 제외한 여긴 몇 도? 그렇죠. 38도. 자, 그러면 요 38도와 또 동일한 엇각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죠? 여기가 몇 도? 바로 또 38도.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각. 자, 그러면 이쪽 출발하죠. 자, 40도하고 막꼭지각. 근데 봤더니 빨간색이 평행하니까 엇각 너 얼마? 40도. 그러므로 X는 오케이, 40과 38의 합 몇 도구나? 아, 78도구나. 굉장히 간단히 나오죠. 그죠? 해서 요 보조선을 그려주는 게 생명입니다. 요 꺾인 선 문제는요. 자, 그 다음에 7번. 자, 똑같아요. 그죠? 지금 또 이렇게 평행한 사운데 이게 꺾여 있다 이거죠. 주저 말고 보조선을 살려주자. 어떤 보조선? 꺾인 부분에 대하여 L과 M의 평행한 요런 선을 그려주자라는 겁니다. 자, 이것도 그림이 좀 작은 관계로 쌤이 마저 이쁘게 좀 크게 확대를 좀 시켜주면요. 자, 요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선 가운데 이렇게 두 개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네들 사이에는 요렇게, 아이고, 또 삐뚤빼뚤이가 갑자기. 자, 요렇게 색깔을 검은색으로 바꿀까요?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그림이 완성이죠. 자, 우리가 크기를 알고 있는 각은 여기 30도, 그 다음에 여기 20도, 그리고 여기가 140도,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네요. 그죠?
자, 출발합시다. 20도 엇각 보이죠? 바로 20 적어주고요. 그럼 나머지 이 친구가 얼마였구나? 너 120이구나. 근데 120도하고 엇각관계 또 여기죠, 그죠? 그럼 너 얼마? 120. 자, 여기까지. 그 다음 30도하고 엇각관계 너 30. 근데 이 빨간색 평각이니까 아, 여기 120 제외한 몇 도? 아, 너 60도. 게임 끝났습니다. 이 파란색 X는 60과 30의 합이네요. 그러므로 각 X 몇 도였구나? 90도. 간단합니다. 그죠? 자, 마지막 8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폭이 일정한 종이 테이프를 요렇게 위로 지금 접어 올린 겁니다. 그때 각 Y에서 각 X의 크기를 뺀 값을 구하라. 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를 뭐 접었다라는 상황이 나왔을 때요. 여러분이 반드시 꼭 외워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요. 지금 여기서 접힌 부분은 바로 요겁니다. 그죠? 자, 요게 지금 이렇게 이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이가 접혀진 부분이 있습니다. 종이가 접혀진 부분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접혀져서 이동이 된 새롭게 이렇게 위치 등장하는 이 접은 부분이 있죠. 자, 이 두 개의 그림은요, 항상 완벽하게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그냥 뒤집어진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여러분 한번 본인의 신발을요, 뒤집어 보세요. 달라졌나요? 자, 책상 위에 있는 지금 뭐 노트 아무거나 좋아요. 자, 뒤집어 보세요. 뭐 크기나 모양이 바뀌었나요? 아닙니다. 그죠? 이게 뒤집었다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 크기는 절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그림에서 우리가 주목할 거는요, 분명히 요렇게, 자, 요거 빨간색으로 선생님이 좀 강조를 할게요. 자, 요렇게 지금 요 접은 도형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렇게 접혀진 요 도형은 완벽하게 그냥 똑같은 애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론은요, 지금 여기 각 X라고 주어진 요 친구가 결국 접으면 어디로 갑니까? 자, 여기로 오는 거 보입니까? 잘 안 보이네요. 요렇게 여기로 오는 거 보입니까? 오케이. 이 각의 크기가 결국 X의 크기와 똑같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건 분명히 얘네들 직사각형이잖아요. 그죠? 요 폭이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평행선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면 분명히 각 X하고 똑같은 게 생겨요. 어디? 엇각. 그죠? 여기가 결국에는 또 누구랑 똑같다? X하고 똑같다.
자, 요거 가지고 우리가 얘네들을 해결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요 그림을요, 요 부분만 쌤이 따로 좀 확대를 좀 해볼게요. 요렇게 지금 두 개가, 아이고, 평행한 거니까 이쁘게 또 그려줘야죠. 이렇게 평행선 관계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y를 포함하고 있는 요 선 있죠? 자, 요 선을 요렇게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요 선이 있습니다. 그죠? 두 면의 교선이라고 볼까요? 자, 요거를 요렇게 확대를 시킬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요 크기가 지금 130도라고 얘기를 한 거고, 요 크기가 x일 때, 아, 너 지금 접은 거 요렇게 슉 이동한 것뿐이 안 되니 너가 얼마? X. 방금 얘기했던. 그리고 당연히 이 x하고 요 위에 요거하고 엇각관계죠. 그죠? 여기도 x. 요렇게 되어 있는 이 삼각형의 각을 표현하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당연히 우리는 이런 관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각 x 몇 개? 두 개랑 각 y 너 더하면 얼마? 분명히 180도. 그죠? 근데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어라라? X가 분명히 50도겠구나. 계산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므로 여기도 50도가 나오니까 결론은 각 y는 몇 도였구나? 아, 80도짜리였구나 하고 요렇게 x, y를 모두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이 과정에서요, 여러분한테 좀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x, y가 얼마 얼마 나온다가 아니라 지금 이 그림 있죠? 이렇게 종이를 딱 접어 올렸을 때 이 접혀진 부분과 접은 부분은 항상 이렇게 크기와 모양이 완벽히 같기 때문에 각이 이렇게 그냥 이동만 됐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각의 크기가 두 개가 여기가 같고, 또 애초에 너희들은 엇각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 세 개의 각이 같다라는 요 중간 과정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이 종이 테이프를 접은 유형 아주 쉽게 우리가 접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대표예제 문제 같이 풀어봤어요.